학기. 학기? 야, 진짜 이곳에내 흔적이 엄청 많다 아. 저거는 제가 직접 만든 반찬들이에요 실제로 좀 해놓고 가야겠다 포기 아, 씨가 사랑할 수밖에 없네. 이렇게 정성. 아늘 고마움이 왔나. 되게 많고 이렇게까지. 그래서 더잘 해주고 싶은 친구. 오, 제가... 마, 정말 많은 아, 도움이 되고 정말 큰 의지가 되고 위로가 되어줬어. 친구죠. 꽃 가진 사오고. 뭐 메모라도 좀 남기고 갈까? 포기 씨가 누군지 몰라도. 갑자기... 뭐... 친해진 친구 정말... 제가 서울 상경에서 처음으로 친해진 친구예요. 아늘 고마움이 되게 많고 그래서 더잘 해주고 싶은 친구. 저한테 정말 많은 도움이 되고 정말 큰 의지가 되고 위로가 되어줬 친구죠. <목소리> 진짜 이집 곳에 있네. 내 흔적이 엄청 많다 울지 마울긴왜 울어 아, 저거는 제가 직접 만든 반찬들이에요 실제로 저거 좀 해놓고 가야겠다 이것 사랑 때문에 됐다 사랑할 수밖에 없네. 렇게 정성. 아, 늘 맞아. 고마움이 되게 많고 이렇게까지... 그래서 더잘해 주고 싶은 친구. 어, 찬흥... 저한테... 울지 마, 울긴 왜 울어. 정말 많은 도움이 되고 정말 큰 의지가 되고 위로가 되거든, 친구죠. 꽃 가진 사오. 뭐 메모라도 좀 남기고 갈까? 혹시가 누군지 몰라도 갑자기 불지마. 불긴 외후로. 이 정성에 저도 제가 서울 상경에서 처음으로 친해진 친구예요. 불짐아 불긴 외후로 늘 고마움이 되게 많고 그래서 더 잘해 주고 싶은 친구예요. 불짐아 불긴 외후로 저한테 정말 많은 도움이 되고 정말 큰 의지가 되고 위로가 되어 주는 친구죠. 어머? 거기? 어? 진짜 이집곳에내 흔적이 엄청 많다. 제가 직접 만든 반찬들이에요, 실제로. 어, 좀해 놓고 가야지. 곧 사랑 때문에 다제을 살자. 세상이 내아 불긴 외우로. 정성이 많이 들어갔네요. 식이가 아, 사랑할 수밖에 없네. 이렇게 정성. 아, 아, 늘 오, 고마움이 나요. 되게 많고 이렇게까지... 그래서 더잘해 주고 싶은 친구. 어, 정말 많은 어, 도움이 되고 네. 정말 큰 의지가 되고 위로가 되어줘 친구죠. 꽃가진 <목소리로> 사오고 <목소리로> 뭐 메모라도 좀 남기고 갈까? 혹시가 누군지 몰라도. 갑자기. 뭐. 마, 울긴 이 정성의 절친이랍니다. 제가 서울 상경에서 처음으로 친해진 친구예요. 늘 맞아. 고마움이 되게 많고 그래서 더잘해 주고 싶은 친구. 불짐아 불긴 외우로 저한테 정말 많은 도움이 되고 정말 큰 의지가 되고 위로가 되어줘. 친구죠. 어머? 혹기? 진짜 이집 곳에 내 흔적이 엄청 많다. 불짐아 불긴 외우로 저거는 제가 직접 만든 반찬들이에요, 실제로.

말 많은 도움이 되었고 네. 정말 큰 의지가 되고 위로가 되었던 친구죠 꽃 가진 사옥으로 메모라도 좀 남기고 갈까? 토끼씨가 누군지 몰라도 갑자기... 뭐... 울지마 울긴 왜 울어 이 감성의 전쟁이네 절을... <목소리> 제가 서울 상경에서 처음으로 친해진 친구예요 늘 좋아하다. 고마움이 되게 많고 그래서 더잘해 주고 싶은 친구. 불지마 불긴 외후로 저한테 정말 야, 많은 아, 도움이 저런데. 됐고 정말 큰 의지가 되고 위로가 되더라고 친구죠. 어머? 고기? 진짜 이집 곳에 내흔적이 엄청 많다. 불지마 불긴 외후로 저거는 제가 직접 만든 반찬들이에요, 실제로. 코가 사랑 때문에 다 어? 삼자. 어? 아지마긴왜 아 정성이 아 많이 들어갔네요. 가 사랑할 수밖에 없네. 이아늘 고마움이 맞아. 되게 많고 그래서 더 잘해주고 싶은 어, 친구. 정말 많은 도움이 되고 네. 정말 큰 의지가 되고 위로가 되어줘 친구죠 꽃가진 사오고 뭐 메모라도 좀 남기고 갈까 토끼 씨가 누군지 몰라도 갑자기 뭐... 이 감성의 절친이랍니다. 절을... 제가 서울 상경에서 처음으로 친해진 친구예요. 늘 맞아. 고마움이 되게 많고 이렇게까지... 그래서 더 잘해주고 싶은 친구. 울지마 울긴 왜 울어 저한테 정말 많은 도움이 되고 정말 큰 의지가 되고 위로가 되어준 친구죠. 어머? 토기 진짜 이집 꽃에 내 흔적이 엄청 많다. 울지마 울긴 왜 울어 저거는 제가 직접 만든 반찬들이에요 실제로. 이렇게... 오늘 살짝. 아, 아, 마, 아 아유, 정성이 많이 들어갔네요. 아, 씨가 사랑할 수밖에 없네. 이렇게 정성. 아늘 고마움이 되게 많고 이렇게까지... 그래서 더잘 해주고 싶은 친구. 어, 찬용훈이... 전... 정말 많은 어, 도움이 되고 그래. 정말 큰 의지가 되고 위로가 되어줘요 친구죠 꽃가든 사후 뭐 메모라도 좀 남기고 갈까? 토끼 씨가 누군지 몰라도 감긴합니다이 감성의 절친이 구나 제가 서울 상경에서 처음으로 친해진 친구예요. 늘 고마움이 되게 많고, 그래서 더잘 해주고 싶은 친구. 저한테 정말 많은 도움이 됐고, 정말 큰 의지가 되고, 위로가 되어줬 친구죠.